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 아모스서 4장 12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군가를 만난다라고 하는 것, 또 만나기 전에 그 사람 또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죠. 우리 박창희 성도님 벌써 아까 말씀 나눠보니까 이 캐나다 딸내도 방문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예비했던 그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준비하고 예비하지만 때로는 내가 원하지만 가지 못할 때가 있어요. 만나지 못하는 그런 경우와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가끔씩 일어납니다. 특별히 요즘 같은 시기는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일들의 변수가 많이 생기지요. 우리 김영태 집사님도 며칠 전에 우리 한국을 방문하려고 했지만 예기치 못한 일로 인해서 방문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 어디를 가려고 한다는 것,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철저하게 사실 잘 준비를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철저하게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잘 안 되는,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경험을 해보게 되는데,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냐면 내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굉장히 중요한 뜻이 담겨져 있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하시는 하나의 경고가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명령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언젠간 한번 만나게 됩니다. 반드시 한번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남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기쁨의 영광의 하나님으로 우리가 만나서 기쁨으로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느냐, 아니면 심판의 주로 내 앞에 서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느냐는 것이죠. 근데 성경에 보면 심판의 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는 감히 두렵고 떨려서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 아닙니까? 우리의 생각도 아시고 행동도 아시고 모르는 것이 없어요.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 삶의 모든 일생, 나의 모든 인생 전체를 다 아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나 잘 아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근데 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상대방을 만나서 어떤 협상을 한다고 할 때에 그 상대방을 잘 알아야 협상이 잘 되는 것 아닌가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협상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준비를 철저히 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준비했느냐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어떤 일을 누구를 만난다고 얘기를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많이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결혼을 한다고 칩시다. 결혼하는 것이 뭐 갑자기 그냥 뭐 순식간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1년이고 2년이고 뭐 5년이고 때로는 뭐 더 길게 우리가 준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국을 가고 혹은 캐나다도 방문한 이러한 것도 미리미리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뭐 학교에 상급 학교 진학하는 것도 그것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뭐 이런 준비들을 다 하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내가 은퇴한 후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은퇴에 대한 어떤 계획과 준비를 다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준비들을 우리가 철저히 잘하고 해야 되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대해서는 모르고 등한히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기뻐하는 것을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고 예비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가장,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요? 죄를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했다는 것, 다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곧 하나님은 죄를 가장 싫어하시는 분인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니까 멀리하니까 죄 지은 사람을 가까이 할 수 없고 멀리 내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4장 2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나중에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있을 곳을 준비한다는 것이에요. 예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을 곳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살 곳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준비가 되었느냐는 것이에요. 그 천국이지요. 하늘나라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았는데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준비가 되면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준비가 되지 못하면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있는데 변하지 않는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한국의 속담에 있는 것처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고 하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죄를 우리가 지었으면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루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죄를 심었으면 죄의 대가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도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기를 6장 7절의 말씀 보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을 너무 등한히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삶, 어떤 생활, 어떠한 행동들을 했는지 그 행동하고 생활하고 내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그대로 그 결과가 나타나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삶, 내 인생이니까 내 맘대로 살아가면 되지 않느냐, 누가 내 삶을 간섭하느냐, 또 간섭하는 것도 싫어하고, 뭐 요즘 사람들 더 특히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누가 나한테 뭐라고 그러냐 이거예요. 성경에는 그러나 반드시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대가를 치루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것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물을 것이에요. 근데 그 책임을 묻는 날이 지금 당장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며칠 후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몇 년 후가 될 수도 있는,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약속해 주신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내가 지은 그 모든 죄를 인정하는 거죠. 내가 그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갔을 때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신 사실을 내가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죄의 모든 대가를 사해 준다는 것이죠. 면제해 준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우리를 모든 죄를 지은 우리의 모든 모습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구할 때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깨끗이 씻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용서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들을 우리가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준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 김박 성도님 여기 계시지만 죄송하지만 흔히 목사님들이 많이 하는 예언 있잖아요. 앞으로 50년 후에 100년 후에 여기 앉아 계실 분들은 아무도 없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날이 오기 전에, 그 심판 날이 오기 전에 빨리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 얘기를 하죠. 아이고 차차 나가지요. 아이고 바빠서 요거 바쁜 것만 참 지나고 나면 좀 더 여유가 생기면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우리 앞에 다가올지 모르는 것이지요. 주님이 언제 우리 앞에 다시금 재림하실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성경에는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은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기 직전에 우리가 주님을 모셔드리는 것이죠. 전에도 아마 간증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고 또 대화하면서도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 목회를 할 때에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 사무실로 전화가 와서 우리 남편이 곧 운명하실 것 같다는 전화가 급하게 왔습니다. 그래서 불이 나게 갔지요. 전사님하고 교인들하고 심방을 갔는데 정말로 누워서 마지막 순간, 마지막 누워서 막 허공을 손을 막 이렇게 휘저으면서 저 사람들 빨리 내쫓으라고. 시커먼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들어가서 찬송을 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간단하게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개를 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함께 하면서 그분이 주님을 고백을 했습니다. 정말로 마지막 순간이죠. 생애 정말로 마지막 순간이죠. 그렇게 하고 나서 찬송하는 중에 그 성도님이 운명하셨어요. 정말로 마지막 순간 아닙니까?
그 마지막 순간, 우리가 그 마지막 순간이, 내가 그 마지막 순간이 언제 될지 내가 안다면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고백하고 죽으면 되겠지요. 근데 그 마지막 순간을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모두 전능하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절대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 심판대 앞에 서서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 내가 준비를 하고 왔느냐 준비하지 않고 왔느냐, 이것을 물으실 때에 예, 내가 준비했습니다. 담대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러한 모습, 저와 여러분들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앞에 가서 아, 준비하지 못했는데요. 뭐 어떻게 하지 못했는데요. 우물쭈물하면 이미 늦은 것이에요. 이미 지옥에 떨어질 것이에요. 마귀와 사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그러한 그 지옥에 떨어지게 된다는 사실이죠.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기 전에, 내 생명이 다하기 그 전에 주님을 믿고 고백을 하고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는 귀한 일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위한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준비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잘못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모든 것들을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가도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지만 아들을 믿지 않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어서 지옥에 떨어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입으로, 여러분의 믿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으로 주님을 시인하는 귀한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시인하는 거죠. 우리의 입을 열어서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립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가 완벽하게 되는 것이죠. 잠언 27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모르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날이 나에게 불현듯이 오기 전에 하나님을 만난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 하나님을 만나기를 준비하라고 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우리 모든 인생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엄숙한 경고요 명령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준비하지 않고 예비하지 못했을 때에 정말로 어리석은 인생이 되고 정말로 비참하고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모쪼록 이 말씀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여서 하나님 만나는 준비를 잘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당당하게 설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